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전 시간에 제가 호피반 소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연 발색이 되는 무늬가 나타나는 그런 형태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무늬가 제 스스로 발색이 잘 되지 않는, 자, 우리가 이제 그 인위적으로 무늬를 내고 그 다음에 뭐 호나 이런 거와 다르게 이렇게 나타나는 게 이제 보통 두 가지가 있죠. 호피반, 원래 이제 우리 한문상으로 뭐 호반, 호랑이 호, 그 쓸 때 하는 그 호를 해서 호반 했었는데, 지금은 구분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중투호 할 때 그 호자하고 호피반 할 때 호자하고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호반, 호반 했다가 지금은 호반과 호피반 나눠져 있죠. 그리고 뭐 그걸 또 선호반이라고도 이렇게 표현을 하기는 하는데요. 자, 표현 방식에 따라서 뭐 다른 건 아니고 같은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이제 무늬가 이제 가장 중요한데, 우리가 예쁜 무늬를 내는 거, 요즘은 이제 우리 춘란도 반려식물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손이 많이 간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가까이서 두고 우리 함께 살아가는 그런 거라고 이렇게 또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자, 좌측의 난초를 보면은 전년도에 무늬가 없다. 올해 무늬가 지금 많이 나왔죠. 자, 이게 첫 번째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제 스스로 무늬가 잘 나오는 거, 세력이 좀 받친 상태에 되고 그러면 또 무늬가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조기 일찍 신화를 받았을 때보다 신화를 늦게 받았을 때가 무늬가 더 잘 나옵니다. 지금 선이 아니에요. 이게 지금 미리 나왔다고 해서 선은 아니고, 호피반은 크게 늦게 나오는 품종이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지로 나왔다가 무늬가 드는 그런 품종이 있고, 일찍 나오는 신화 때 출하시부터 무늬가 나오는 그런 품종이 있어요. 그런데 신화 때 미리 나오는 품종들은 대부분 나중에 소멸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주로 그런 품종들이 많기 때문에 유독 호피반은 민자로 우리가 일반 신화로 나왔다가 나중에 무늬가 드는 걸 선호합니다. 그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진한 색으로 나오고. 자, 그리고 또 우리 비료 문제 있죠. 비료를 주면은 무늬가 잘 나오지 않는다. 저는 그렇게는 생각을 안 하고요. 무늬가 더 잘 나오지 않는 게 아니라 오히려 대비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이제 잘 안 나오는 거는 간혹 살짝 끊기도 합니다. 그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봐서 그 특성에 맞는 걸 찾아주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좌측에 있는 거는 지금 이제 발색이 미리 되고 있죠. 이만큼 벌써 처음에 완전 민자로 이렇게 출하를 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민자로 출하를 했다가 여기 표가 많이 나죠. 그 다음에 무늬가 이제 들기 시작하는데 좀 빨리 드는 거예요. 그리고 원래는 이거보다 더 성장했을 때 이제 나타나는데, 그 다음에 나중에 요거를 또 보여드릴 기회가 있으면 보여주지만, 여기 지금 청태가 있는데 이게 이제 완전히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혹자 어떤 분들은 이렇게 표현해요. 일본은 그 호피반이 굉장히 많은데 한국에는 호피반이 적다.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과거에는 우리가 개발이 덜 돼 있었던 거고요. 제가 전 시간에 그런 말씀 드렸죠. 무늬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버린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자, 그 기술은 우리가 좀 늦게 받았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벌어졌던 것 같고요. 일본이 눈이 많기 때문에 호피반이 많다라고 꾸준히 그렇게 본인들이 얘기했어요. 일본 사람들이 얘기를 했었는데, 우리가 눈이 없는 나라는 아니거든요. 우리도 역시 눈이 많습니다. 특히 해안에는 눈이 많이 있죠. 물론 일본처럼 오래 늦게까지 뭐 이렇게 쌓여져 있고 뭐 이런 건 아니지만, 그런 차이는 좀 있지만, 분명히 우리도 좋은 호피반이 굉장히 많이 나왔고 최근에 더 나오죠. 또 기술이 발달하면서도 또 전 시간에 제가 사계하고 운무령 관련해서 얘기했을 때도 무늬가 잘 나오는 것과 나오지 않는 것, 그런 거에 대해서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듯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좋은 호피반이 굉장히 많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호피반 종류는 우리 대절반, 절반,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으로는 그런 품종들이 좀 많은 편이죠. 반면에 우리나라는 특이하게 도호가 많습니다. 또 도호도 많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다양하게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특정 품종이 더 많이 나오는 게 아니라 다양하게 많이 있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우리는 엽성이 받쳐주는 호피반들이 많이 있죠. 지금 뭐 좌측도 잎이 괜찮은 편인데요. 우측에 있는 난초는 이게 무늬가 잘 나오지 않는 품종입니다. 작년에 제가 간단하게 해서 실패를 한 거예요. 광량을 좀 적게 쪼여줬더니 여기 보이시나요? 약간 반만 보이죠. 이렇게 보면은 약간 반이 이렇게 보일 정도로 요렇게 틀어 보여야 되나요? 자, 이렇게 보면은 살짝 여기 반이 보이죠? 요런 정도입니다. 그거는 이제 이 특성을 제가 잘 몰라서 하는 와중에, 자, 요거는 산채된 거를 제가 직접 구입을 했어요. 요 전라북도 섬에서 구입을 했는데, 색깔이 백색이다 보니까 저는 어떻게 착각을 했냐면, 아, 이거는 홍화일 것이다, 홍반일 것이다 라고 판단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구입을 했는데 그 다음에 무늬가 전혀 나오질 않았어요. 아, 그러면은 가능성이 더 높다 이렇게 했는데 아니더라고요. <laughs> 잎이 워낙 이쁘게 나와요. 끝이 둥글고. 그래서 이제 기대를 많이 했는데, 아, 백색이었다겠잖아요. 백색 호피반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백색 호피반 형태로 그때는 이제 무늬반이었죠. 그런 형태로 보였기 때문에 저는 이제 색화반인 줄 알았다가 호피반이라는 걸 알게 된 거죠. 이 우리나라는 색깔도 참 다양하게 나옵니다. 홍색도 나오지만, 참 홍색이라네. 저기 황색도 나오지만 백색, 유백색 다양하게 색상도 나옵니다. 이거는 자연 상태에서는 백색이었는데 이제 해보면 어떤 형태로 갈지 이제 결정이 되겠죠. 자, 저 소출하는 방법은 지금 아직 신화가 나오질 않았어요. 그래서 하는 방법만 제가 말씀을 드리고, 다음에 이게 이제 신화가 나와서 할 때 그때 또 보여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소출이라고 표현했죠. 소출이라는 것은 무늬 발색을 내기 위한 그 행동 그 자체를 이제 소출이라고 표현합니다. 자, 어떻게 하느냐. 이쪽에 신화가 나온다고 우리가 가정을 할게요. 이게 이제 이 뒤에가 백이고 팻말이 이쪽에 붙었으니까 얘가 백이겠죠. 그 다음에 여기가 신화 나올 자리인데, 보통 우리 간단하게 할 때는 이 수태로 합니다. 수태로 여기를 쌓아주는데요. 신화 나올 자리를 빛을 적게 받게 하는 겁니다. 빛을. 그래서 신화를 일찍 받게 되면 우리 광량이 굉장히 많아지죠. 장마철에 신화를 받는 분들은 광량이 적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고, 그렇게 이제 무늬가 이쁘게 잘 나오는 경우가 생기는 거고요. 안 나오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요런 정도까지 너무 많이 싸지는 않습니다. 신화가 대략 2cm 정도 성장할 때, 자, 그러면 지금 나오면 7월 달에 이게 대략 7월 중순까지 나와야 되는 데는 좀 늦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좀 달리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은 요 안에 지금 신화가 있어야 돼요. 지금 있다는 가정하에 싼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1cm, 2cm, 그 다음에 요 위까지 올라오면 벗겨내고 이제 전개가 되죠. 잎이 전개가 될 때 보면은 약간 서성, 우리 뭐하고 비슷하냐면요, 배추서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그 연두색 서라고 표현해야 맞을 것 같아요. 그런 정도의 수준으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굉장히 광량을 세게 주는 거예요.
광량을 주는데 이게 품종에 따라서 또 이 엽육이 두꺼운 거에 따라서 많이 줬을 때 거기 무늬가 나오다가 타버리는 경우가 있고요. 너무 적게 주면은 무늬가 잘 벗겨지지 않는 그런 까다로움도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 그거는 그 특성을 메모를 해 놓으세요. 그래서 먼저는 광량을 얼마만큼 줬더니 타더라. 그럼 그 기간은 얼마나 되느냐? 소출하는 기간이 평균으로 따지면 좀 짧은 건 한 20일, 길으면은 한 40일 정도 이렇게 됩니다. 그것도 이제 해봐야 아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그 특성을 찾아내는 신품종의 하나에서입니다. 우리가 이제 기존에 있는 품종들은 서로 정보가 공유가 되기 때문에 커다란 문제가 되지 않지만, 그 잘 모르는 신품종에 대해서는 그런 과정을 우리가 숙지를 하고 해야 좋은 무늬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제 호피반 두 번째 시간이죠. 소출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laughs> 자, 실제 해봐야 도움이 되는 거죠. 해봐서 어떤 결론을 도출을 해내야지만이 도움이 되는 겁니다. 자, 직접 한번 그 품종을 갖고 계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고요. 또 잘 안되면 문자 부탁드립니다. 거기다 이렇게 댓글도 부탁드리고요. 그렇게 하면은 제가 상세히 또 나머지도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